범 내려온다. 범이.
예, 삼천오십이 피트 높이의 Pass Mountain, 일명 통행산이라고 그러죠. 예. 어우, 바람이 심해지네요. 예, 이 Pass Mountain은 이쪽에 예, 동쪽편에 있는 스페리벨리 지역에서 어, 서쪽을 향해 예, Pass Mountain Trail이라는 어, 길을 걸어서 올라가게 되고요. 어, 그리고 이 Pass Mountain 정상을 지나서 어, <clears throat> Rocky Branch Trail이라는 어, 서쪽편에 나 있는 어, 등산로를 따라서 내려가게 되면은 어, 룰레이라는 지역이 나오게 됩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 스퍼, 어, 스페리베리에서 룰레이 지역으로 가, 가기 위해서는 이, 이 도로가 생기기 전에는 어, 어쩔 수 없이 그, 어, 그런 그 등산로라고 할 수 있는 그 고갯길을 이용을 할 수밖에, 수밖에 없었겠죠. 예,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아, 이름을 어, 아마도 이 통과한다 그래서 어, 패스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을 저 나름대로 혼자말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기야?
예, 이제 오늘 산행 에, 코스하고 어, 포인트에 대해서 어, 잠시 간략하게 말씀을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에, 저희는 그 파노라마 주차장에 에, 차량을 주차해 놓고 이 셰난도 국립공원에 에, 애팔래치안 트레일을 따라서 맨 먼저 어, 걷게 되고요. Pass Mountain 향, 아, Mountain을 향해서요. 네, 네, 잠시만요. 이 앞에 바로 애팔래치안 트레일이 예, 보이네요. 네, 여기입니다. 애팔래치안 트레일 따라서 걷다가 어, Pass Mountain Hut라는 이 오두막에 잠시 예, 들렀다가 그 어, Pass Mountain의 예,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음, 예, 연리지 또는 연리목이라고 하죠. 예, 예, 남녀간의 예, 애틋한 사랑을 어, 뜻한다는 예, 그런 연리목과 아, 또 연리지를 아, 잠시 예, 예, 관찰을 한 뒤에 그리고 다시 애팔래치안 트레일을 따라서 어, 북쪽으로 이동을 하다가 예, 오늘의 터닝 포인트인 반환점인 예, 비인스 갭 오버룩이라고 하죠. 비인스 갭 오버룩까지 갔다가, 아, 이번에는 서쪽 편에 있는 반, 반대로 루레이 방향 쪽으로 나 있는 Rocky Branch trail을 따라서 산을 내려올 겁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스카이라인 드라이브를 만나게 되면 그 스카이라인 드라이브부터 약 한 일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저희 차량까지 이동을 하면서 산행을 마칠 예정입니다. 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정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덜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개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기 찢어지고 세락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차르르르 던지며 조금 벌리고 어리랑 하는 소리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톡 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네, 이제 Pass Mountain 정상으로 향하는 길하고 Pass Mountain Hut라는 그 오두막 아, 가는 길하고 갈림길에 와 있네요. 자, 눈앞에 보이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turn right 하시면 Pass Mountain 오두막 여기 나와 있는 그 hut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자, 파란색 표식을 따라 가면 되겠습니다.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세락 같은 발을 도보로 엄동 사람의 쓸경으로 잔디 뿌리 왕고래 벌리고 자라 배가 우뚝 선 홍해밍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촉포진 듯 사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쳤을 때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이 깊은 골로.
이 두 그루의 나무가 이렇게 중간에 서로 어, 줄기가 몸통이 붙어 있죠. 네, 이것을 갖다 우리는 연리목 어, 또는 연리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예, 흔히들 연리목이라 하면은, 어, 서로 다른 두 나무가, 어, 예, 줄기가 붙어 있는 경우를 연리목이라고 하는데요. 어, 나무 목자를 써서. 그럼 연리지라는 것은, 어, 그 가지, 예, 나무 가지를 얘기할 때 지자를 써서 서로 다른 두 나무 가지가 막 붙어서, 어, 하나가, 하나로 연결되는 걸 갖다가 연리지라고 합니다. 전에 두 가지 같은 뜻을 품고는 있는데요. 예, <clears throat> 흔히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부의 애틋한 사랑을 표현할 때 우리는 그 연리목 또는 연리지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흔히들 이런 얘기도 있죠. 어, 하늘에서는 그 전설의 새인 그 비익조가 돼서, 어, 만나고, 어, 세상사에서는 연리목이 돼서, 어, 되어서, 어, 부부의 연을, 어, 살으라는 그런 얘기가 있죠. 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쪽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네. 네, 이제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는 걸 봐서는, 아, 여기가, 아, Pass Mountain 정상이네요. 네, 거기.
범 내려온다.
그곳이 지금 정상이에요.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더 이상 뭐 오를 곳이 없어요, 이제.
그의 머리를
패스 마운틴 정상을 지나서, 어, 이제 내리막길을 따라서요. 어, 이번에는, 어, 비인스 갭 오버룩이라고 해서요. 어, 네, 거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기가 오늘 최종 반환점이에요. 네. 자, 길이 미끄러울 테니까 조심조심 갑시다. 아, 다 꺼야지. <laughs> 여기는 아까 저보다 눈이 더, 어이구, 미끄러진다. 어.
그러셨어?
음.
어, 조심하세요.
어, 바닥이 속이 얼음, 얼음이라서.
어, 여보, 그거.
음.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응? 길이 어딘지. 자, 뭐. 이게 분명히 저쪽으로 다 있을 것 같아.
아까 그 초입에 하얀 표시가 있었어요.
그거 viewpoint고, 어, 이, 이 바위를 끼고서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요. 네, 이게 등산로예요. 이게 애팔래치안 등산로. 아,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막 길이 묻히다 보니까 안 보여.
겨울에는 길이 아무도 안 보이고 이게 눈에 묻혀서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애팔래치안 트레일 그 하얀색 마크를 보시고 조심해서 가셔야 됩니다. 겨울 산행은 특히 어, 서두르는 것보다 길을 그, 어, 내가 가고 있는 그 하얀 마크를 찾아서 조심스럽게 다니셔야 됩니다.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대낮 같은 발을 도구로 엄동 사람 백색격의 잔디풀이 왕모래 차르르르 그치고 주걱이 벽 걸고 자라 배가 우뚝 떠 홍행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툭 터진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졌을 때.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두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대낮 같은 발도로 엄동 사람 백살격을 잔디 뿌리 왕고래 스치고 주먹 벌리고 자라 배가 훗뚝 서 앵앵앵 하는 소리 산천지 뒤덮고 땅이 두꺼워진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훔치고 가만히 엎졌을 때 범 내려온다. 봄이 송이 깊은 골로 한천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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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에, 이제 오늘 산행의 에, 끝이 보입니다. 아이고, 눈보라 치는 악천후 속에서 저도 오늘 산행을 무사히 잘 마치는 것 같습니다. 예, 스카이라인 드라이브를 어, 막아놓은 어, 가드레일 보이시죠? 예, 여기서 cross board 이제 들어갑시다. 네. 와. 예. 예. 스카이라인 드라이브 road cross. 예. 자, 이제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죠. 이제 차 있는 곳까지 예, 조금만 더 걸어가면 될 것 같네요. 아, 저 벌써 지금 날도 어두워지고 있고 다행히 해 넘어가기 전에 산행을 마쳐서 다행이네요. 아유, 네. 아까 우리가 이쪽으로 올라가. 왜 안 켜져? 이거 봐, 봐봐.